자, 필수 예제 십칠 번이라고 좀 생각하고요. 영에서 삼까지 어, 엑스 마이너스 이 dx 이렇게. 그럼 너가 이거를 적분 계산하기 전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는 거는 뭐 좀 도움이 될 확률이 높아. 항상 그림을 그리는 걸 편하게 해야 돼. 절대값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그려본 적 있니? 아니면 이거 뭐 좀 바뀌어도 자신 있냐? 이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또 날아간 거야. 이거 다시 잡고 돌아와야 되거든? 일단은 그림이 그려지면 영에서부터 삼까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돼. 아까 그랬지. 정적분이란 넓이를 구하는 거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만 구해주면 끝이거든? 음. 네가 지금 이제 그림이 좀 아리송하다고 하니까 그걸 좀 해야 돼. 자, 절대값, 복습이야. 절대값 있는 그래프 그리기. 어려운 게 아니라서. 너 이거는 그릴 수 있니? 이런 거. 그냥 편안한 직선 그릴 수 있을까? X절편이 뭔지 Y절편이 뭔지 생각나니?
X절편은 Y가 영.
Y가 영일 때 X의 값, 이거는 X가 영일 때 Y의 값 빼기 일, 영과 영, 일이 되죠.
네. 영일 때 Y.
그럼 빼기 일, 영, 영, 일 해가지고 이렇게 이어주면 되지. 이게 그림 그리는 법이야. 이게 중학교 이 학년 책에 있는 그대로야. 너 그렇게 어려운 거 안 써. 그냥 옛날에 배운 게 다야. 음. 근데 여기다가 이제 절대값이 조금 붙게 하고 싶다는 거야. 음. X의 절대값이 있는 거, Y의 절대값이 있는 거, 둘 다 이렇게 있는 거. 그 다음에 어, 통째로 이렇게 절대값이 있는 거, 뭐 이런 거. 이거 배우면 되는 문제라서 음, 피할 이유도 전혀 없고. 어. 어떻게 하느냐? 그럼 절대값이 뭐냐면 절대값은 부호를 이렇게 다 플러스로 만들어주지. 근데 이렇게 외워버리면 문자가 있는 세상에서 적응을 못해. 그러니까 애들이 더하기 x는 x고 빼기 x도 x다 이렇게 말하거든. 이건 잘못된 거야. 얘는 맞는데. 아니 왜 숫자로 했을 땐 맞는데 문자로 하면 틀리냐 하면 의미가 앞뒤가 안 맞아서야. 봐봐. 더하기라고 써놨지만 어떤 문자가 더하기가 붙었다고 무조건 양수일까? 이게 의심이지. 더하기 빼기 일은 얼마야?
Y.
더하기가 있다고? 더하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너도 모르게 우리도 모르게 a를 양수라고 그냥 믿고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a가 양수라고 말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근데 양수라고 믿어버렸잖아? 이건 과학적인 이제 결론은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해주라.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거는 고민이지. 그래서 만든 게 x가 절대값이 있으면, 즉 x가 더하기 삼 같은 사람이 그냥 나오면 되잖아. 이렇게. X가 양수면 그냥 더하기 x하고 그냥 바로 써버리면 되지 뭐. 양수면 이렇게 하면 돼. 근데 x가 음수면 어떻게? 꺼내놓고 꺼내놓고 빼기를 또 붙이면 돼. 그럼 더하기 삼 되니까. 그래서 x가 음수면 꺼내놓고 빼기를 붙여. 이렇게 말했어. 인 것이야. 괜찮음? 응? 음. 이렇게 하겠다 이거야. 이게 정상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안에 있는 사람이 양수가 될지 음수가 될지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해졌어. 마찬가지야. 저 안에 있는 사람이 양수가 될지 음수가 될지 잘 모르는 거야. 그래서 원래는 어떻게 하냐. 원래는 x가 양수일 수도 있고 x가 음수가 될 때도 있지 뭐. 양수면 절대값을 없애고 절대값이 없어지잖아. 이제 기호가 여기 있다가 원래 없어져야 이제 계산이 시작이 된다고. 절대값을 없애고 더하기를 붙이자. 음수면 절대값을 없애고 빼기를 붙이자. 그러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거야. 이게 원래 가장 원칙적인 플레이야. 이것만 하면 돼. 왜? 중학교 때부터 이 뜻밖에 안 배웠고 이게 먹히는 세상이야. 계속 그게 먹히는 거야. 그래서 x 플러스 일은 이건데 이 그림을 언제만 인정할 거냐. x가 영보다 클 때만 인정을 하겠다 이거죠. 이렇게. 일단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죠? 영보다 작은 쪽만 인정이 된다 이거죠. 괜찮음? 응? 끝. 이것도 마찬가지. y가 영보다 클 때도 있고 y가 영보다 작을 때도 있다 이거야.
물.
두 가지 상황에 따라 틀리지. 크면 더하기 y하고 절대값 없어져. 작으면 빼기 y하고 절대값 없어져. 그래서 y가 영보다 큰 동안에 이 그림을 그리고 작으면 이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다 하고 정말 실천에 옮기는 거야. 이게 원래 절대값이 있는 그림을 그리는 방법이야. 알겠니? 음, 근데 이거보다 더 빠른 방법이 있는데 음, 오늘은 첫날이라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얘기하면서 복습시켜주고 빠른 방법도 같이 알려줄게. 근데 이거를 좀 써줄래? 음.
그래서 이쪽이고요. 얘는 원래 이거거든, 이거, 이거. 영보다 작은 쪽에서만 그리니까 이렇게 그리는 거. 여기서 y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는 위쪽, y가 영보다 작다라는 건 아래쪽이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끝. 그런 거야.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 x가 클 때 y도 크거나 x가 클 때 y가 작거나 x가 작을 때 크거나 작을 때 네 가지로.
일 대
되게 귀찮잖아, 네 개나 그리는 게. 그래서 쌤이 속성풀이 따로 알려줄 테니까 조금만 이제 이거 연습하고 있으라 이거야. 그 다음에 요 사람, 요 사람, 요 사람도 마찬가지야. x 더하기 일이 안에 있는 사람이지? 그 사람이 영보다 크던가 그 사람이 영보다 작던가 할 거야. 내가 계속 기계처럼 하는 거 보이니? 정말 이거 하면 고삼 졸업할 수 있어. 어. 그래서 y는 더하기 하고 뭐 하니까 그냥 x 더하기 일이겠지. 여기다 빼기를 붙이고 이렇게 할 거니까 빼기 x 빼기 일이 되는 거지 뭐. 요렇게 갈 거야. 어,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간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괜찮음? 음. 됐다. 그래서 그림을 또 그리는 거야, 이거를 갖다가. 자, 대충 이해했으면 한 번 더 갈게요, 여기. 아, 자, 여기, 여기부터. 우리가 영에서 삼까지 절대값 x 빼기 일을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어, 다시 한번 영부터 삼까지가 x의 범위인 거야. x의 범위. 응? 자, x 빼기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고? 여기가 플러스를 달고 그냥 나와야 되는 거야. x 빼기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하는 거지.
마이너스
즉 x가 이보다 크면 그렇고 x가 이보다 작으면 이렇다는 거거든. 그럼 이보다 크다는 건 이에서 삼 사이. 그러니까 영과 영과 삼 사이에 이가 있을 거 아니야. 상상하고 이와 삼 사이면 플러스를 달고 나오는 거고, 영에서부터 이까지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 적분 계산을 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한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걸 계산하고 이걸 계산할 거거든. 정식으로는 이렇게 풀이를 하면 돼요, 항상. 근데 이거를 이제 많이 풀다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아까 그랬잖아. 더 간단한 거 없나요? 물어보라고, 그지? 더 간단히 못해요. 아, 이걸 다 맨날 계산해가지고 못하는 건 아닌데? 어, 너무 힘이 들어요. 막 이렇게 그런 얘기를 한다고. 그래서 아까 쌤이 뭐라 그랬냐면, 정적분이라는 건, 응?
뭘 구하는 거다? 넓이를 구하는 행동과 연결돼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를 그린 거거든. 이렇게. 이거 왜 그려졌는지 알지? 이거 그리고, 아니, 그 미안. 이보다 클 때, 이보다 클 때는 x 빼기 이를 그리고, 이보다 작을 때는 x 빼기 x 플러스 일을 그려서 온 거란다. 알겠니? 음. 그래서 방금 전에 영부터 삼 사이까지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영부터 어디까지? 삼 사이까지 가자 이렇게. 괜찮아? 음. 그럼 요거 삼각형인데 그냥 넓이 구하면 안 되나? 적분하지 말고? 나 내 생각도 그게 그냥 더 나을 것 같거든? 어, 실제로 그래서 얘가 빼기 x 더하기 이의 그래프였고 이쪽으로 간 건 x 더하기 x 빼기 이의 그래프였었거든. 영 집어넣으면 이, 여기 삼 집어넣으면 일이거든? 그러니까 지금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를 다 알잖아. 밑변과 높이를 알잖아. 그러면 굳이 적분할 필요가 없어. 이는 사의 절반, 일의 절반, 답이 이분의 오야. 끝. 이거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야. 넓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래프를 그리면 되게 쉽게 끝나. 적분을 한 적이 없어. 근데 이 적분을 꼬치꼬치 다 계산을 하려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 복잡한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돼. 예, 라는 걸 좀 비교시켜 줄 거야, 지금부터. 어차피 이제 너가 이 구렁텅이에 들어갔다가 막 진흙탕 싸움을 하다가 돌아오긴 해야 되거든. 근데 이게 목적지라는 거야. 연습을 하면 그 끝에 이런 걸 이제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야. 예, 그 얘기를 조금 얘기하고 싶었어. 괜찮니? 음. 그래서 적분 계산이 끝나면 그 다음에 적분 계산 스킬 몇 개만 좀 배우고 어, 거의 마무리하거든. 이것도 또 넓이라서 아까 했던 얘기를 다시 하게 돼. 똑같은 얘기 한 세 번 정도 해. 그러니까 정말 복습.